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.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해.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. 아멘.
할렐루야!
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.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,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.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.
부터 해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.
해 뜨는 데부터
해 뜨는 데부터 해지는 데까지 주 이름 찬양받으리. 랄랄라 할렐루야
여호와의 모든 것들아
주 이름 찬양해.
이제부터
영원까지 주 이름 찬양할지어다.
이거 뭐예요?
달달이 커피래요.
이야.
아, 감사합니다.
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, 맛있는 거네.
자, 그냥 갈 수 없습니다. 손을 내밀어 보세요. 네, 좋은 하루 되세요.
역시 새벽기도 갔다 오는 발걸음이 가볍네요.
지금 이 아침에 어디 가십니까? 일하러 가신 거예요? 아, 일이 있어서? 오늘도 아름답게 가시네. <laughs> 신앙생활은 하세요? 아니요, 가까운 교회 다니세요. 예수님 믿는 게 복입니다. 다니세요? 어디 교회 다니세요?
제 사랑도 받아주세요. 아니, 예수 믿는다니까 너무 반가워서.
만나교회 다니세요, 만나교회.
할렐루야.